안녕하세요. 미국 커뮤니티 칼리지에서 간호사 취업 목표로 공부하고 있는 오십 대 주부입니다. 오늘은 제가 Teas 시험 본 경험을 얘기해 볼까 해요. 먼저 Teas 시험은 뭐냐면 여기 어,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 고등학생들이 보는 에스에이티 시험 주관하는 Teas testing 닷 컴 거기 음, 주관하는 데에서 보는 거예요. 이 시험도. Teas는 일 년에 두 번 정도 볼 수 있고요. 한 번 보면 이 년 동안 유효해요. 시험 장소랑 날짜, 시간은 제가 정해서 제가 원하는 시간에 정해서 가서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오월 달에 시험 접수를 했고 칠월 달에 시험을 봤거든요. Reading은 오십삼 문제 육십사 분 안에 풀어야 되고 mathematic은 삼십육 문제 오십사 분 안에 풀어야 되고 science는 오십삼 문제 육십삼 분 만에 풀어야 되고 어, English and Language Usage는 이십팔 분, 이십팔 문제고 이십팔 분 만에 풀어야 돼요. 저는 항상 연습할 때 reading이 항상 시간에 쫓기고 점수도 잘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처음에 그래도 이제 경험을 싼, 먼저 어떻게 보는 건지, 그 다음에 뭐 장소도 좀 익혀야 되고, 그래서 그때 경험 삼아 가서 보기는 보자고 생각하고 하긴 했는데, 이 경험이 너무 힘들었어요. 가서 긴장도 많이 되고, 생각보다 너무 많이 떨려가지고 정말 시험 보는 내댕, 내동 머릿속에 생각이 빨리 벗어나고 싶다, 벗어나고 싶다 하면서 또 시험은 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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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시간 이십구 분 동안 보는 거였거든요. 백칠십 문제. 커트라인은 한 육십칠 퍼센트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데 저는 이제 시험 다 보고 정말 몸도 마음도 떨리는 상태에서 거의 보기는 했어요. 마무리는 하고 이제 시험이 바로 성적이 탁 뜨거든요. 그 끝나면. 근데 뭐 형편없죠, 성적은. Reading은 오십 몇, 오십 몇 점? 그때 English도 오십 몇 점, science 육십 몇 점, mathematic은 구십 몇 점 이렇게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아, 이런 거구나 라는 걸 알았고, 그 다음에 이제 시험 공부도 중요하지만 이 마인드 컨트롤을 많이 해가지고 정말 긴장하지 않고 제대로 해야 되겠다라는 그 마음이 제일 컸어요. 왜 자꾸 시험 보는 도중에 자꾸 그 시험장을 벗어나야지 벗어나야지 막 그 압박감에 제대로 그래도 한두 문제 더 풀을 수 있었을 텐데 어쨌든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만 그래서 이 마인드 컨트롤 먼저 해야 되겠다 평소에 이런 다짐도 했어요. 그 시험 보는 중간에 그런 다짐을 되더라고요. 어쨌든 그래서 저는 이제 두 시험, 두 번째 시험은 내년 봄에 볼 계획이에요. 그래서 여름에 열심히 해서 이제 좋은 성적이 나와야지 그 간호사 프로그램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제가 공부하면서 도움됐던 사이트는 칸 아카데미라고, 거기는 정말 이 네 과목을 다 그 강의를 하는데 너무 설명도 잘해주고, 그리고 여러 번 이해가 안 되면 여러 번 반복해서 공부할 수도 있고 정말 정말 좋은 사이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열심히 해서 두 번째는 좋은 성적으로 여러분께 한번 얘기해 볼게요. 감사합니다.